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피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에스피지 금일 최근 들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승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저 오늘 에스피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스피지는 로봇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로봇주들이 계속해서 올라오다 보니까 이 에스피지도 뒤늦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회사 소개 보게 되면은 뭐 그런 내용이 안 나와 있어요. 정밀 제어용 모터와 감속기 부품 개발 및 판매를 목적으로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은 로봇주인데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로봇을 제조를 하는 그런 기업이 아니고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어용, 정밀 제어용 모터와 감속기라고 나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로봇 쪽에서는 이 감속기 이런 게 이제 중요한데, 로봇이 이제 관절이 많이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거를 미세하게 잘 움직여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터라던가 이 감속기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러한 것들을 공급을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로봇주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이 사실 옛날에는 좀 화려했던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옛날에 화려했던 이유는 이제 요때 이제 그 로봇주들이 많이 올랐죠. 예, 이때 이제 많이 올랐는데, 근데 이 종목을 주목을 했던 이유는 로봇주들이 실적이 안 나오는 종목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종목은 실적이 나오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실적이 나오는 로봇 부품주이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뭐 지금은 로봇 관련된 종목이 많이 상장이 됐지만은 당시에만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로봇의 부품을 하는 그런 기업들이 거의 뭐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피지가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준 바가 있는데, 로봇주들이 계속해서 상승세가 나오면서 에스피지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로봇주들이 가장 강한 섹터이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뭐 계속해서 볼 필요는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근데 이제 이게 로봇주이긴 한데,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로봇들은 정말 시원하게 움직이죠. 그리고 정말 빠르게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종목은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로봇 이슈가 정말 컸는데 보게 되면은 다른 로봇주와는 조금 흐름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른 로봇주처럼 뭐 빠르게 크게 수익이 날 거야 라고 그런 접근을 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많이 올랐다 싶으면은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추세가 이탈이 되는, 추세가 꺾이는, 자, 요런 지점이나 요런 지점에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약간 실적이 나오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기관 외국인들이 좀 커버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로봇주들은 개인들 테마성처럼 움직이는 경향이 정말 큰데 이 종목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로봇주들과 비교를 했을 때 좀 수익률을 낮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대신에 기관들이 수급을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이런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의 매수 여부에 따라서 내가 살고 팔고를 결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안정적으로 그리고 수급을 보면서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에스피지가 좋다. 그리고 지금 이 부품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는 게 이제 액추레이터라는 게 있는데 이게 로봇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뭐 하이젠 R&M이나 로보티즈가 이제 생산하는데 여기에 이제 들어간 게 이제 또 부품 중에 하나가 이제 감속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처럼 좀 움직임을 이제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면은 확실하게 그 부분에서 매출이 이어지는지, 특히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삼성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조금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삼성 쪽에서 로봇 매출이 많이 발생이 되고 뭔가 이슈가 있다라면은 에스피지가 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삼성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런 흐름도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직 이슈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주가가 뭐 급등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시고 뭔가 소식이 나와서 그러한 종목들이 급등이 나올 때까지 일단은 기다려보자. 그러면은 에스피지도 수혜를 받고 또 올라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스피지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